제주도 도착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주유를
엔젤카에서 물을 지었어요. 가보자고. 대박 사건.
날씨 진짜 좋네.
대박, 대박 좋아.
바다가 다 보이는 거 보니까.
저게 바다라고.
와우.
고사리 육개장 먹고 싶다. 아, 이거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하나만 먹자고 그러잖아. 아, 말해, 말해.
아, 이쁘다. 대박 사건. 뭐야? 프로포즈야?
결혼하실?
아니. <laughs> 이쁘다. 바다 진짜.
와, 진짜 예쁘다. 와, 여기가 너무 예쁘다.
물이랑 너무 이뻐. 음식 줍니다. 바로 이렇게 앞에 바다가 있고 다 통창이 있어. 예. 우, 포차 왔어요.
선글라스 때문에 이거.
오름을 먹어볼게요.
계란인가 이거?
노을 보쇼. 노을이 미쳤어요. 분위기 미쳤어.
근데 노을은 진짜 이쁘다, 그치?
응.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여기서 이거. <laughs> 아, 웃겨.
먹어보겠습니다.
어.
바삭바삭하군요.
술은 맛있네요.
술 맛있다, 근데.
역시 야외에서 먹는 술은 끝내줍니다.
안주가 바다네. 배고파서 그런가? 근데 아니, 맛있는 파전이야.
그렇습니다. 아니, 맛있어 같아. 슈, 먹어봅니다. 맛있는데?
맛있지? 너 어디 갔어?
다 먹어봐. 완전 바삭바삭한데?
파전 맛집이네.
음식 맛있다. <laughs>
맛있어. 얼마나 급했으면 젓가락 던지고 갔냐?
분위기 미쳤죠? 돌았죠? 미쳤다. 숙소에서 먹는 게 더 맛있어 보여.
오늘 처음 먹는 제주 음식.
이건 돈가스, 이건 우진 해장국, 광어.
그래서 눈이 망고가 된 거야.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전 처음 보거든요.
아, 진짜.
지금 현재 8시. 날씨가 죽이네요. 아침에 이거 흰옷 사수하기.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전복, 문어. 실하구만.
맛을 보여주십시오.
아니, 맛을 보여준다고 했잖아.
조심해. 아, 모금생 하려는데 까먹었네.
맛있다.
전복 쩔어. 하늘이 진짜 미쳤다. 하늘 보세요. 보름왓.
교통기차가 있대.
아, 나 가. 응? 이거 어떻게 먹어? 힘이 안 되시나 보네. 이거 보세요. 장미. 부모님하고 오기 딱 좋겠다. 너무 이쁜데요? 조명이 너무 예뻐. 아, 이것도 이뻐. 오, 보름맛. 보름맛 꼭 오십시오. 너무 이뻐요. 동산 위에 이거 노래 나옴.
야, 너
진짜 이쁘다.
잔디 밟아 되는데?
야, 깡통결차도 가는데 우리도 밟아도 되는 거 아니야? 대박. 텔레토비 같아. 수국장안. 나 한번 쳐볼까? 우와. 오.
와, 미쳤다 여기. 안녕. 또 멋있게 생겼다잉. 우와, 너무 예쁘다. 카페 분위기 무엇? 새우 잘 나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미니 소주잔 너무 좋다. 진짜 귀엽다 이거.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진짜 폭풍 쇼핑했다. 레전드. 우리 레전드. 우와. 진짜 나오길 잘했다, 그치? 너무 이쁜데?
너무 예쁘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소리 들려? 비주얼 뭐예요? 하나, 둘, 셋. 아, 이번 또 사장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공짜 벤치를 먹게 되었어요. I love you. 흑돼지를 한번 먹어보겠어요. 네, 여러분 흑돼지예요.
미쳤다. 여기서도 하는 인형 뽑기. 너무 귀엽죠, 이거. 김소희, 김소희. 카페가 미쳤다. view 미친. 그림인가? 현무암 속에 묻혀 있었던 당근. 아, 보통 이게 당근이 이렇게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근데 진짜 미쳤다. 바다가. 너무 예쁜데. 숙소 사장님 추천으로 온 갈치조림 맛집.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비주얼 미쳤고.
원래 네가 뭐 이상 있죠. 다른 원래 그 사오라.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와.
아, 이제 아침부터 모르는데 이거 먹지.
너무 맛있는데? 응.
거꾸로 해서 6월달을 하고 9월달을 좀 바꾸니까 오픈 시간을 11시에 가는 것이 많이 많이 않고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 물레 야채 양 이 서비스 굉장히 문제없는 게 3시간 굉장히 문제 얘네 11시에 하는 것이 맞고 얘네 요즘에 진짜 먹지 못해요.
감사합니다. 아, 뜨거.
왜냐면 지역 사람들이랑 기다리지 않는 게 일찍 온 사람들은 꼭 먹어봐야 돼 하면서 기다리는데 지역 사람들은 그냥 뭐냐.
맛있어. 귀여워. <laughs> 잘하셨는데, 이거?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 제주도예요, 아니야?
공원 바닥에서. 웬일이야.